안녕. 좀 전에 피부 화장은 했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디어달리아의 요거 요즘 핫하던데 보라색 화장 봄이라고. 어, 솔직히 디어달리아 요거 너무 예뻐. 어, 떨어져. 너무 예쁜데 내가 이전에 디어달리아 요거를 산 적이 있거든. 잠깐만. 요거를 산 적이 있어. 디어달리아의 취지도 너무 좋고 왜 뭐 종이 제품을 다 이용하고 되게 친환경적인 그런 거를 쓰잖아. 그랬는데 솔직히 발색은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 그래서 조금 이번에도 고민되던데 이번 색깔이 너무 예뻐갖고 한번 사봤지. 보라 색깔 화장은 청순 여리여리니까 약간 느낌이 그렇잖아? 일자 눈썹으로 할 거야. 나는 나 양쪽 눈썹이 너무 짝짝이라서 눈썹을 항상 잘 그려야 돼. 생긴 게 짝짝이라보단 이렇게 말하거나 표정으로 할 때 이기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근육이 다르게 움직인다 해야 되나? 이렇게 보라색을, 자, 어떻게 보라색을 쓸 거냐면 일단 여기 있는 이 핑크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전체. 이렇게 무광인 애들은 내가 해보니까 이 눈두덩이 전체를 여기 눈썹 뼈를 제외하고 여기서부터 전체로 깔아줘. 그래야지 우리가 티비에서 보거나 아니면 메이크업 하는 애들이 보여주는 그런 눈 아이홀이 이렇게 나오더라고. 나는 원래 한 요 정도만 까는 스타일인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퍼트려서 점점 그라데이션 여기까지 딱. 그러면 눈매가 조금 더 깊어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 그리고 눈 아래도 전체 이렇게, 여기도 눈 아래 전체. 그래서 연보라 화장은 자칫 잘못하면 진짜 진하고 촌스러운 화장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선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해. 내가 또 렌즈를 안 끼고, 렌즈를 껴야지 사람이니까 있어봐. 렌즈를 끼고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 렌즈는 이번에 렌즈베리에서 나온 베니티, 응? 이번에 나온 건지 그건 잘 모르겠네. Vanity Gray를 선택했어. 여기 딱 보이지? 착용을 하고 진행을 할게.
음. 나는 솔직히 직경이 너무 작은 애들은 너무 힘들어. 직경이 작으면서 컬러까지, 이 라인까지 연하면 너무 힘들더라고. 작아 보여, 눈이 너무. 눈이 막 큰 눈을 선호하는 편도 아닌데 그건 조금 그래. 역시 렌즈를 껴야 돼. 그렇지. 그 다음 계속 진행할게요. 우리 첫 번째 컬러까지 발랐지? 여기 요거 두 번째 컬러를 바를 거야. 두 번째 컬러는 여기에 요 보라색. 요 보라색을 바를 건데 어차피 진하게 막 발색이 심하게 될 것 같진 않아. 여기 요 끝부분 느낌 살려서, 그리고 여기도 요 끝부분. 가루 날림이 조금 심해. 내가 느낀 바로는 이렇게. 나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가루 날림이 좀 있어. 그리고 여기 쌍꺼풀 라인에만 발라줄 거야. 안 바르진 않고 쌍꺼풀 라인에만 이렇게 딱 보라 느낌이 많아졌어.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걸로 여기도 살짝, 여기도 살짝, 코끝도 살짝 남아있는 걸로 정말 살짝 이렇게 진한 색을 쓰고 싶었는데 오늘은 여리여리 화장이니까 진한 색은 됐고 요걸로 지금 여기 보이지? 반짝반짝 요 핑크펄 핑크펄 반짝반짝 어떤지 일단 보여줄게. 요렇게 보여? 요거 핑크펄이고 여기 있는 요, 요거는 보자. 옆에 요런 펄 비슷한 느낌이긴 해. 근데 여기가 조금 더 골드가 섞여 있고 여기는 골드보다는 실버가 섞여 있어. 약간 자연스럽게 묻어가는 화장을 하려면 골드 펄이 섞여 있는 걸로 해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서 얘를 쓸 거야. 얘를 작은 브러쉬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면 여기 눈 앞머리에 작게, 손으로 하면 너무 크게 돼서 작게 포인트. 응, 표가 안 나네. 작게 포인트. 너무 표시 안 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눈두덩이 가운데 여기 그리고 이쪽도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 여기 하는 이유는 전에 얘기해줬지? 여기는 눈의 이 입체적인 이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눈이, 눈은 동, 눈알은 동그란데 우리는 거의 평면으로 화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동양인은 특히나 평면적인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여기를 밝게 해주면서 양쪽으로 음영을 넣어주는 거야. 이런 느낌. 그래서 양쪽으로 살짝 퍼뜨려주면 얘는 그렇게 굵은 입자거나 잘, 잘 너무 확 발리는 애가 아니라서 발라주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얘로 다 해볼게. 요거 지금 여기 보이는 거 요거 요거 펄은 컬러를 보여줄게. 요거는 어떤 색이냐? 여기서 여기 약간 브론즈빛 이런 느낌인데 요 아이는 여기다 발라줄 거야. 아까 전에 언더가 너무 표시가 안 나서 얘로 대체해야겠어. 얘는 난다. 이런 느낌으로 발라줄 거야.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줄 건데 요 아이. 사실 요거는 그거 포니가 쓰길래 어? 요즘 하이라이터 마땅한 게 없었는데 어, 나도 한번 사볼까 하고 산 건데 진짜 무난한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 막 발색이 심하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나는 보통 골드 느낌의 하이라이터를 써서 얘는 이런 느낌. 핑크빛, 약간 초록빛, 파란빛 이렇게 나. 핑크빛, 초록빛, 파랑빛. 얘가 핑크색인데 초록빛인 게 너무 의아한, 그리고 크림 제형이야. 중요한 건. 나는 오늘 보라색 화장이니까 요거를 써야겠다. 난 역시 골드빛이 좋아. 얘가 골드빛인 게 이상하지? 근데 골드빛이야. 어? 얘 아니다. 미안. 요거. 여기로 콧대를 살려줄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좋은 게 콧대를 살릴 때 너무 막 발사처럼 비임처럼 확 나가는 게 아니라 아주 은은한 광택? 이렇게.
아주 은은한 광택이라서 그게 뭐 이렇게 조명이나 영상을 볼 때는 조금 진하게 해야 표시가 많이 나지만 막상 밖에 나가면 너무 진하면 부담스럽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나중에 쉐딩 같은 걸로 코라인 이렇게 좀 잡아주고 하면, 코라인은 어떻게 잡아주냐? 여기 삼각형은 꼭 채워주고, 그 다음에 코는 자기 코에 맞춰서 하는데 나는 빵빵한 코니까 여기 이렇게. 모든 화장은 입체적인 느낌이 중요한 거야. 얘도 역시 입체적으로. 볼터치를 할 거예요. 볼터치는 부담스럽지 않게 작은 붓으로. 예, 십사 번. 내가 최근에 쓴 것 중에 볼터치하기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여기 가운데 볼터치 탁탁 찍어서 귀엽게 할 거니까 여기를 할 거야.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느낌. 바로 변했지? 어. 그리고 여기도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느낌. 코까지 살짝 쓸어줄 거예요. 너무 옆으로 넓게 하면 얼굴이 또 퍼져 보일 수 있으니까 아, 요 정도만 탁 하고 말아. 요 뒤에는 약간 앞으로 하자. 이 청순한 느낌 때문에 라이너를 브라운으로 선택했어. 브라운 컬러의 라이너를 한번 해볼게. 짜자잔, 미샤를 준비했지. 이것도 포니 보고 내가 따라 산 건가? 우리는 모두 모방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나도 하고 싶었어. 자, 브라운 아이라이너 컬러 확인해볼까? 이렇게. 음, 색깔도 예쁘다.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할 거예요. 정리. 나 혼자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쪽도. 아, 원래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내가 원래 아이라이너 문신을 검은색으로 해놔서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뭔가 투명감을 살려줄 때 조금 아쉬워. 마스카라를 할 건데 마스카라 하기 전에 뷰러 하나, 둘, 세 번 찝는 거, 그리고 살짝 당겨주면서 이렇게 바로 쫙 올라가지. 자, 다시 찍고 눈 지그시 감으면서 찍고 가운데 찍고 끝에 찍는데 살짝 당겨주면서 굉장히 얇게 발린다고 생각했던 에뛰드 얘로 해야겠어. 어, 근데 좀 속상해. 브라운 마스카라의 느낌이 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거 하려고 했는데 이걸로 깔끔하게 정리만 해줄게. 막 치솟은 느낌보다. 자, 보이지? 이렇게. 얘가 좀 깔끔하게 발리더라고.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어. 그리고 중요한 건 뭐 잘 묻지 않더라고, 다른 곳에. 끝까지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빨리 하지 말고 천천히. 짠. 그리고 한 번 더 여기 천천히. 짠. 오늘은 약간 깔끔하게 발리는 게 포인트야. 왜냐면 연보라 컬러로 나는 여리여리하게 하려고 하고 있었으니까. 깔끔하게 이런 느낌. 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좀 전에 그 하던 요 마스카라 남아있는 걸로 눈썹도 살짝 해줄까? 눈썹에 결이 살아있으면 좀 더 예뻐 보여. 정돈이 돼 보이고. 입술을 해야 되는데 내가 입술 라이너를 준비했지. 요것도 역시 에뛰드 소프트 터치 오토 립 라이너. 짠. 오늘 깡피디가 없으니까 약간 집중되는 느낌이네. 웃는 입술 만들려면 어떻게 하는지 알지? 여기서 산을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밑으로 내려와서 내 입술보다 조금 더 위에서 내려가. 여기 보이지? 여기서 여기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리는 거야. 여기가 내 윗입술이냐. 이렇게. 응? 이렇게. 지금 어색해 보일지 몰라도 다 바르고 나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응. 다르지? 나 원래 약간 입꼬리가 올라간 스타일이긴 하지만 조금 더 웃는 입술로. 응. 오늘 내가 준비한 립 컬러를 보여줄게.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내가 오늘 두고 왔어. 뭐 유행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부르주아의 십 번 컬러. 짜잔. 나도 한 번도 안 발라봤는데 부르주아의 이 매트 느낌은 내가 워낙 좋아하는 느낌이라. 자, 일단 이런 색. 그리고 부르주아는 잘 지워지지 않아서 너무 편해. 립 라인을 그렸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이 바를 수가 있어. 너무 좋네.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얘기하자면 립 라인이 예뻐 보이고 싶지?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아까 전에 우리 조금 밝은 컬러 요거 썼지? 요거. 요걸로 립 라인 근처에 하이라이트를 줘. 이렇게. 요즘 우리 입술 이뻐 보이는 사람을 많이 선호하더라고. 이렇게 발색이 대신 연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기 좋아. 음. 아주 만족스러운데? 머리까지 해야 완성이겠지만 조금 이따가 머리하고 올까? 짠! 머리를 하고 왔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는데 눈에 이렇게 화사한 걸로 봄을 느끼자고.